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신진서 선수 대 셰어라오 선수의 대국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대국은 2020년도 삼성화재배에서 두어진 그러한 바둑입니다. 자, 백이 신진서, 흑이 셰어라오입니다. 자, 셰어라오 선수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속기에 능한 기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가 셰어라오 선수가 빨리 둔다고 해서 같이 빨리 두었다가는 승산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차분하게 이 바둑을 풀어나갔던 기억이 있었던 그러한 바둑인데요. 자, 일단은 신진서 선수도 벌려두고요. 자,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익숙한 그러한 포석이 나왔고요. 자, 일단 신진서 선수의 전매 특허 한 칸 굳힘을 했어요. 자, 그러자 셰어라오 선수가 이곳으로 다가서기를 했고요. 신진서 선수도 마찬가지로 다가서기를 했습니다. 서로 모양을 키우고 있는 그런 바둑에서 자, 이곳을 두었는데요. 사실 이쪽을 들어가는 수도 있지만 가장 알기 쉬운 수수는 여길 이런 식으로 붙여두고 여길 지켜두면 백이 띄워두면 이런 식으로 띄어서 같이 모양을 피워나가는 그러한 바둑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었어요. 근데 셰어라오 선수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들어갔고요. 자, 신진서 선수도 막아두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이거 막는 수도 있고요. 가장 알기 쉬운 수는 이거 붙이는 수. 자, 이렇게 두면 이렇게 젖혔을 때 여길 단수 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두어서 지금처럼 진행하는 수순도 여러분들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 이곳을 밀어가게 되면 조금 어려워집니다. 자, 이곳을 젖히고요. 자, 같이 젖혔어요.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여길 붙여갑니다. 지금 여기서 흑이 이곳을 이렇게 젖혀오는 수는 지금 이러한 수순이 있기 때문에 저 지금 이렇게 빠져나가는 수도 가능하고요. 오히려 이곳을 젖혀가면서 패를 하는 수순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백은 자, 이렇게 두면서 물어보고 있는 장면이에요. 지금은 이제 흑백도 이곳을 하나 뚫어 가고요. 자, 지금처럼 두었는데요. 자, 이곳을 막아왔습니다. 자, 이곳 막아왔을 때 백이 지금처럼 이어주는 곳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런 곳 한 대 단수를 막기만 하더라도 여기 흑 모양이 엄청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그런 멋진 수가 지금 나오는데요. 바로 어디냐면요. 이곳을 끊어가는 거예요. 세상에 이곳 양단수가 있는데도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좋다니 여러분들 정말 놀라시지 않으셨습니까? 자, 이곳을 이렇게 양단수 치면 여길 뻗고요. 자, 지금 이곳을 잡으면 여길 뚫고 나가서 지금처럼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길 뚫었을 때 여길 단수를 치고, 자, 지금처럼 두게 되어서 서로가 5대5 그러한 승부고요. 자, 여기서 대세점 여러분 꼭 맞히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곳 날일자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곳 다른 데 두면 안 돼요. 뭐 이런 데가 커 보인다고 해서 이런 데 두면 지금 이런 식으로 날일자 한 방 맞으면 이거 흑 모양이 오히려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 대세점을 놓치시면 안 되고요. 자, 지금 드디어 이제 셰어라오 선수가 갈라치기를 하면서 흑의 모양을 부시로 들어왔죠. 자, 여기서 신진서 선수의 선택은 이곳이었는데요. 사실은 지금은 이곳부터 두고 흑이 이렇게 두면 여기서 입구자 두면서 이런 식으로 키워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 이곳부터 두었고요. 자, 이렇게 두자 신진서 선수도 약간 뭔가 이 돌이 약해지고 있죠. 자, 이곳으로 일단 씌워갔습니다. 이제 여기를 확실하게 키워버리겠다는 뜻이죠. 자, 일단 붙여서 응수타진을 하고요. 바깥에서 젖혔어요. 자, 이곳으로 째고 들어오니까 자, 날일자로 지켜가면서 점점 여기가 입체화되고 있습니다. 자, 셰오라 선수 일단 여유있게 지켜두었어요. 왜냐면 여기 흙 모양도 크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팽팽한 그러한 승부가 연출되고 있고요. 자, 이곳을 젖혀가고요. 자, 막아놓은 다음에 자, 이곳까지 호구 쳤어요. 자, 이곳 단수 치는 수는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 자, 여기서 이제 신진서 선수가 상당히 고민이 되는 자리입니다. 자, 일단 붙였어요. 자, 서로가 모양 바둑이기 때문에 이 바둑은 한 수 잘못 두면 그냥 형세가 쫙 밀려버릴 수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일단 젖혔고요. 자, 여러분들 궁금했던 그 수 단수 쳐줬습니다. 자, 이제 연결하고 여길 나왔을 때, 자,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비켜두었는데요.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왜 두질 않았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수는 여길 젖히는 수가 있고요. 자, 끊으면 이렇게 두어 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길 단수를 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두면 여기까지 단수 치고 이렇게 호구로 치면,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를 뻗으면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백이 상당히 곤란해지죠. 그래서 지금 이곳을 막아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켜받았고요. 자, 일단 이곳을 나왔습니다. 사실 흑 입장에서도 이런 곳은 너무나도 두고 싶은데 여기 막히는 순간 흑도 장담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자, 일단 여기부터 물어보았고요. 자, 일단은 기분 좋게 막아가는 신진서 선수입니다. 자, 이곳을 째고 나오는 셰오라 선수고요. 자, 지금은 백도 흐름이 좋아요. 자, 그리고 젖혀오니까 호구로 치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수순이 진행되는데 아직까지도 이 바둑은 알 수 없는 형세입니다. 자, 이곳을 이렇게 붙여왔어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아, 이거 무지하게 나가고 싶으실 텐데 이수 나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길 연결하더라도 이렇게 두면 여기 실리 손해가 너무 크고요. 그렇다고 여길 두자니 이렇게 두고 여길 두면 이거 백두 좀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건너붙인 돌은 함부로 끊어가서는 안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손을 빼고, 자, 지금처럼 일단 여기 선수 교환을 해둔 다음에 지켜두었어요. 자, 일단 여길 늘어두면서 여기가 끊어졌기 때문에 늘어두었는데, 자, 이 돌은 약간 탄력이 있죠. 이런 것도 선수고 여기 입구자도 선수기 때문에 약간은 탄력이 있기 때문에 거의 살아있다고 보는 것 같고요. 자, 그러자 일단, 하지만 여기까지는 하나 지켜둬야 되네요. 왜냐면, 자, 이곳이 만약에 이곳 두면 여기가 너무 아픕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데, 자, 이 자체가 교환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신진서 선수가 하나 받아두었고요. 자, 이곳을 이렇게 두었는데, 자, 일단 빠져둡니다. 그리고 여길 잡아두었어요. 일단 셰오라오 선수는 여기 두텁게 처리를 해서 기분이 좋다라고 보는 것 같은데요. 이제 신진서 선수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곳을 잡아두게 한 다음에 들어갔어요. 자, 이제는 신진서 선수도 뭔가 좀 보여줘야 돼요. 계속 약간 끌려갔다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주도권을 확실히 잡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셰오라오 선수가 여길 밀어왔고요. 자, 여길 붙여가면서 이제 뭔가 전단을 구하고 있는데요. 자, 젖히니까 맞젖히고, 자, 지금처럼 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실전엔 여길 두었는데요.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는 여길 연결하는 수죠. 그러면 이곳을 넘어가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어야 될 텐데요. 자, 이런 곳을 띄워두면 지금 신진서 선수 여길 하나 교환하고 마치 이런 식으로 지켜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 약간 못 살아있어요. 기분 좋죠. 백이 기분이 좋아요. 자, 그리고 이 돌도 아직 완벽하게 잡혀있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셰오라오 선수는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그 수순이 마음에 안 든다고 생각해서 이곳까지 밀어왔고요. 자, 이곳을 끊어가고, 자, 지금처럼 또 뻗어두었어요. 자, 셰오라오 선수가 여길 잡아두는 수는 당연하고요. 자, 이곳을 하나 날라가고, 자, 일단 여기 교환하고, 자, 이곳까지 서로가 교환을 한 다음에, 자, 신진서 선수가 뛰어나갔어요. 자, 지금 여기서 근데 셰오라오 선수에게 믿을 수 없는 수가 하나 나오는데요. 자, 여길 두었습니다. 자, 여기는 이해가 되질 않아요. 왜냐면 무조건 여길 둬야죠. 이거 한 방은 아프긴 한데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살려나갈 수 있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장면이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 돌을 살아갈 수가 없는데 일단 이쪽으로 막아준 건 신진서 선수 입장에선 다행입니다. 자, 일단 여길 뻗었고요. 자, 지금 이제 신진서 선수는 여기를 공격을 하면서 여기를 지켜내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흐름을 가져오기는 했어요. 치받아 두고, 자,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서 점점 압박을 가하고 있죠. 기분이 좋아요, 신진서 선수. 자, 일단 셰오라오 선수 살리기 위해서 붙여왔고요. 자, 여기까지 단수 치는데 지금 여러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셰오라오 선수가요, 지금 여기까지 정말 빨리 뒀습니다. 정말 지금 그러니까 빨리 두다 보니까 이런 실수가 나왔던 건데, 자, 이제서부터 이제 신진서 선수의 멋진 모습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뻗어둬요. 침착한 한 수죠. 자, 일단 여기를 둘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막히면 안 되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길 살아두어서 이렇게 막히는 순간 이 바둑은 이길 수가 없죠. 여기 너무 커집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길 띄워두었고요. 자, 여기까지 일단 쉬어가고 있는 신진서 선수인데요. 자, 지금까지도 상당히 빨리 두고 있어요. 셰오라오 선수가 정말 정신 못 차리고 빨리 두고 있는데요. 상대는 신진서 선수입니다. 자, 이곳을 두었어요, 이제. 자, 하지만 바둑은 셰오라오 선수가 빨리 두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5대5입니다. 자, 이곳을 붙여갔고요. 자, 여기서 셰오라오 선수가 믿기 힘든 실수가 나오는데요. 자, 일단 연결을 했어요. 자, 여길 두었을 때, 자, 이곳을 둔 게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 자, 왜 여길 두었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지금은 무조건 두 눈 딱 감고 여기 뒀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백돌이 약간 못 살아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가 못 살아 있기 때문에 뭔가 여길 받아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젖혀왔을 때 물론 이렇게 두었다고 해서 신진서 선수가 나쁜 건 아닌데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여러분 여길 두고 흑이 이렇게 잡지 않습니까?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이 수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길 두고 이렇게 먹었을 때 이렇게 막아가는 수를 발견할 수 있어야지만 5대5라는 겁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먹기 전에 여기까지 단수 치고 이렇게 두어야지만, 정확하게 이렇게 두어야지만 5대5 승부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여기 두고 이렇게 먹었을 때 이렇게 젖혀가는 수를 생각할 수 과연 있었을까요? 신진서 선수가요? 아마도 흑이 여기 두었으면 이 수수는 발견하기가 어렵지 않았을까 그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자, 셰어라오 선수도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를 일단 두었어야 되는 건데, 자, 일단 천만 다행입니다. 여길 두어줬어요. 여기 단수가 아프다라는 뜻이긴 한데요. 자, 신진서 선수가 젖혀가죠. 이제는 여기가 집이 되었어요. 자, 이곳 하나 젖히는 수요 연결하고요. 신진서 선수는 언제든지 뭐 여기까지는 살려줄 생각이 있습니다. 자, 붙여갔고요. 자, 지금처럼 이제 수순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이제서부터는 확실히 신진서 선수가 앞섰습니다. 지금 수순은 신진서 선수가 지금까지 팽팽했던 승부에서 대략 3집 정도 앞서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셰오라오 선수는요, 지금 여기까지도 엄청 빨리 뒀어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길 젖혀갔고요. 늦은 감이 있죠. 아니, 신진서 선수랑 두는데 왜 빨리 둡니까, 셰오라오 선수? 자, 약간 늦은 감이 있어요. 자, 이렇게 두고요. 자, 이곳을 이렇게 빠져나오니까 또 씌워오긴 하는데, 자, 이제는 늦었어요. 여기서부터 장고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지금은 뭐 버스 떠난 뒤에 손 흔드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미 늦었습니다. 셰오라오 선수 지금 이제 끝내기를 해 나오고 있지만 신진서 선수에게 지금 이 장면에서 역전한다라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가 지금 이렇게 바둑을 마무리해 나가고 있고요. 자, 지금도 수순도 완벽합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지금 정확하게 3집 반 정도 앞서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여기 패도 사실은 부담이 있어서 할 수 없는 패죠. 자, 물러섰고요. 자, 지금처럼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자, 신진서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어떤 큰 위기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확실하게 앞서가고 있었던 장면도 없었기 때문에 이러한 바둑은 사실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 조급해질 수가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었는데요. 전혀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때를 기다리면서 이 바둑을 이기는 그러한 멋진 바둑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여러분 이 바둑 어떻게 보셨습니까? 신진서 선수가 정말 이제 2020년도부터 전성기를 구가하지 않습니까? 그때 보여주었던 그러한 내용이에요. 그 전까지는 신진서 선수가 약간 급발진하는 그러한 상황이 종종 연출되기도 했었는데 2020년도부터는 신진서 선수가 정말 안정감 있는 바둑을 두면서 전성기를 구사하는데요. 자, 여러분 이 대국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이번 대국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